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댓글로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한 달에 두 분께 25만원씩 현금 지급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laughs> 부탁드릴게요. 구독.
황제 바꿀 시간이 없어요. 일단은 뒤로 가서 피오라의 약점을 이 뒤쪽으로 들어오기 힘든 위치로 바꿔주고.
실수에서 배운
포션에 두 개야. 퍼브러시 먹어가지고 아, 나 피곤하네.
난 영웅을 잃어버린 건 아니야.
여기 또 생기면 또 존나 뒤로 가서 또 뒤로 바꿔주세요. 이런 식으로 약점 컨트롤. 이게 바로 약점 컨트롤. 오케이? 오케이. 그립 찍고 평타 Q, 평타고 위로 빠지면서 따봉 한번 해주면서.
삶
아, 너도 귀엽네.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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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안 때려져, 안 때려져. 때리고 싶지만 안 때려져. 들어오나? 들어오나? E 쉴드로 씹으면서 평타 Q.
폭력은 폭력뿐이야.
여기까지. 응수 빼는 거까지. 여기 아주 숨을 수 있고. 숨 죽지마, 나 안 죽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더블 킬 따였고, 자꾸 백핑 찍고.
나아갈 길은 실수뿐이야.
오케이. 나 안 죽어. 들어와. 날라와. 이 병신 새끼야. 못 날라오고. 고양이 야옹 한번 해주고. 들어오겠죠? 뒤로 맞고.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고양이 한번 해주고. 고양이 한번 더 할 거 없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블리츠 한번.
아군이 당했습니다.
징크스 메롱 한번.
희생당한 이들의 복수다.
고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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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고양이 날려주고. 라인 당겨서 CS 먹고.
너무 많은 죽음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징크스 bottom nice. 고양이 한번 해주고. 우리도 킬 탔으니까 기분 좋아서.
죽음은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법.
피하고. 고양이 한번 해주고.
꼭 필요한 한방이다.
고양이 한번. 고양이 두 번. 고양이 세 번. 들어올 때 피터 평큐 평 타고 빠지고. 고양이 한번.
오랫동안 방랑했지.
고양이 안 나간다. 고양이 렉 걸렸다. 와? 그건 뭐야? 응수. 응수 페이크.
실수에서 배운
들어가는 측에서 응수 쓰게 만들고. 피오라 포션 2개 사왔는데 포션 2개 다 쓰게 했고 100원 이득.
모두가 지나가기 마련이야.
No no no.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이상한 갱에. No no no! No, 이씨! 오지마, 이씨!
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을까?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아, no란 뜻이에요. No가 그 no가 아니고. 과몰입 하지마. 라인 좋을 때 대포에 텔 타면서 나는 라인 손해 1도 없고 피오라는 라인 손해보게 텔 타주면 기모티.
과거의 증오,
오케이? 어떻게 라인 한 마리 놓쳤죠? 두 마리째 놓칩니다. 두 마리 축하드리고요. 정복자 스택 쌓아주고 지금 가서 스턴!
저들의 도구는
빠지고 Q Q 평 Q 평 하고 빠져. 때려주면서 6렙 찍혀요. 6렙 찍히면 공까지.
죽음이 되지 않겠어.
여기까지. 아, 6렙이 빨리 찍혔었는데 안 찍혀가지고 딜고 개손해봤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스스로 선택하는 것.
응, 꿀열매 어딨지? 여기 꿀열매 있어요. 저 사륜안이라서 다 보이거든요. 갖고 와. 정확하죠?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
집에 가냐? 집에 가서 라인 이득. 한 웨이브.
폭력을 끝내는 건 폭력뿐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 웨이브 박아 넣었어요. 게이득. 우리 팀 나이스. 샷샷. 이거 라인이 좀 애매하니까 라인 더 밀어줘야 돼요.
너무 많은 죽음을
내가 같은 꿀씨라 잘 찾아. 꿀열매랑 나랑 같은 꿀씨거든. 같은 꿀이야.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보여주나? 되냐? 씨발, 그냥 스턴에다 쓰지. 우리 팀 죽겠는데 4대2인데? 킬 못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그냥 딱 봐도 괴물이었는데 왜 갔어?
학살 중입니다.
기다리고 있어.
와, 천천히 좀 해봐. 아니 씨발 저거는 상황이 그냥 봤죠? 그냥 견적이 안 나오나? 나는 그냥 2초만 봐도 저 견적이 나오는데 왜 그걸 모르고 그렇게 하냐?
죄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법.
아트록스 뒤로 미드 쉬는 시간에 올 수 있어서
나아갈 길은 스스로 선택해.
게임 그냥 후반 가면 꽁승인데 채팅 치잖아. 고양이 한번 해줄게. 아트록스 왔잖아. 심심한갑다. 뭐 미드 와서 깐족대는 거 보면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라인 freezing freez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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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eeze. 이거 좋았고
과거의 기억이
미니언 먹으러 오면 대포에다 Q 쓰면 바로 사망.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로 사망. 고양이 고양이 하니까 아무것도 못하죠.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무리 좀 하지 말고 천천히 해봐요. 자꾸 너무 아, 나 채팅이 잘 안 쳐져.
오랫동안 방랑했지.
왜 이렇게 라인 버리면서 이상한 거 해? 라인전 좀 해봐. 안 죽으면서.
난 영혼까지 태우는 건 아니야.
개새끼들아. 왜 그래? 왜 이렇게 무리하는 거야? 정글은 jungling 좀 하고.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
저거 레이디잖아. 아, 게임 진짜 불안하게 하네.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고양이.
과거의
안녕, 리신.
오랫동안 방랑했지.
아니 좀 bottom에 좀 붙어있어라. 자꾸 로밍 이상한 거 좀 하지 말고. 안 되는 거 좀 하지 마라. 싸움 나면 올라오고.
사랑은 정말 고스란히
얘들아 제발 무리만 하지 말아줘. 무리 좀 하지 말고 파밍 좀 해줘. 제발요 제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
내가 좀 안 징징거리게 해줄 수 없냐? 형도 징징거리기 싫다.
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을까?
어? 1인분만 하자.
하지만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나타까 나타까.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쟤네 top으로 올텐데. 올라가 빨리. 못 막아 저거. 빨리 올라가. 여기 좀 가라고 좀. 씨! 예! 개새끼들아.
뭘 해야 해?
나이스. 저 잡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모두가 지나가기 마련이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대의를 위해. 실수에서 배우는 영혼까지
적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진짜 게임 왜 이렇게 이상하게 합니까, 다들. 아, 나 씨, 스트레스 받아 죽겠네, 이번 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다 라인 꼬인 거, 다 라인 꼬인 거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랫동안 방랑했지.
아, 저 여기는 진짜 게임, 하, 씨, 다 해고 가는. 미쳐버리겠네. 아니, 정글 유저고 자시고.
사랑은 조용히 고스란히 비추는 법. 과거의 짐들.
정글 유저인데 원딜 못하면 원딜 못하는 사람 다찌를 해야지.
나아갈 길은 스스로 선택해.
top 2렙 차인데, 피오라 9레벨인데.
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을까?
아, 이거 잡는 건데. 아니, 피오라 왜 얘는 또 top 왔어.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아, bottom 라인 다 버렸네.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오랫동안 방랑했지.
희생당한 이들의 복수다. 나아가기로 스스로 선택한다.
아, 가전에 아트모스 잡았었는데 거기 튕긴 게 좀 아쉽네. 아, 안 끌려갔으면 좋았는데.
과거의 짐들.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법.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을까?
제압되었습니다.
아, 힘들어.
내 손에 피는 실수했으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천천히 하니까 얼마나 좋아. 만들어주잖아. 이지해, 이지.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법.
좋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늘은 방황했지. 도를 넘어
안녕하세요. 아이, 잘 뺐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그래가지고 공도 못 쓰고 죽었네. 어떻게 올 수도 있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기억이 안 쳐져.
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본인 공부터 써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공포. 아, 씨발, 공을 왼쪽으로 쓸걸. 아, 게임 스트레스 받네, 이거. 공을 너무 못 썼다, 방금. 아, 이거 수원을 갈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수원 가야 되나? 솔직히 공포 때문에 가야겠네. 아, 그것 때문에 가기 싫긴 해. 생십은 아니야. 되게 가기 좋았어. 좋았는데 내가 못한 거야.
과거의 짐들.
어디가? 어디가? 거기 갈 데가 없는데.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아, 다이아 애들 진짜 미치겠다. 가만히 있질 못한다.
꼭 필요한 한 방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계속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일로 와, 이 개새끼.
나아갈 길을
제압되었습니다.
아, 그라가스 나이스! 좀 이기자 그래. 존나 쉬운 판을 초반부터 왜 이렇게 힘들게 가. 아, 근데 그라가스 스틸 안 해서 5명 다 잡는 각이라서 나쁘지 않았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들은 보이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스틸 안 해서도 5명 다 잡아서 일단 이득 보는 각이야. 쟤네가 무리한 거야. 바로 치는 오더가. 뭔지 알지? 뭔 말인지 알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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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다 살아났어. 빼! 뺐다가, 씨, 아이씨. 아이씨! 뒤지기만 해. 뒤지기만 해. 뒤지기만 해. 억제기 돈 뒤지기만 해.
실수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왜, 탭을 눌러봐. 탭을 좀 눌러. 그럼 살아나는 게 보이잖아. 너네 3명이고. 어? 왜 이렇게 씨 기본을 못해, 씨, 다이아 새끼들이. 씨. 다이아 되려면 다이아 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 어?
내가
부실 골플들 다이아 오고 싶어서 되게 노력하고 열심히 게임하는데 다이아가 모범이 돼야지. 모범은 못 될 망정 뭐? 씨불? 탭도 못 눌러?
난 영혼까지 떠버려.
모범이 되자. 어? 지금 부실골 형님들 보면서 이게 다이아야? 이게 무슨 다이아야? 내가 해도 다 잘하겠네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야. 어?
저는 사람을 비추는
그 사람 새끼인가? 내가 할 걸 그랬네 이렇게 할 거 아니냐고. 이씨. 모범이 돼. 돼지 먹고. Bottom 와라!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아, 나도 다이아인데 나 얘기했지. 난 출신지가 다른 다이아라고. 내가 빅토르 챔피언만 연습 안 했으면 다이아로 떨어질 일도 없어. 거니와 나는 다이아에서 이제 top rating 다이아인 애들과 다르게 챌린저와 마스터를 그냥 들락날락하는 그런 다이아 자유 출입권이 있는 그런 다이아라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왜 이렇게 무리하냐? 어디까지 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씨. Top mid 라인 관리 바로 끝났다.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그라가스.
어떻게 나아가야
아, 씨발, 그라가스.
제압되었습니다.
오랫동안 방황했지.
<laughs> 아니, 진짜 암 걸려 뒤지겠네.
과거의 짐들.
우리가 유리하잖아? 킬 교환하면 손해야. 무조건 이득 봐야 돼.
칼은
시어머니 같이 잔소리해서 미안한데 이게 다 너희의 피와 살이 된단다.
나아갈 길은 스스로 선택하는 거야.
아니, 지금 키보드 상태가 안 좋아. 키보드 주문했는데 키보드 상태가 안 좋아서 주문했어. 갑자기 끼리꾸루 끼루 끼리끼 조심해야 한다. 여기 조심하고. 해. 아, 따가 시원하다 그냥.
전장의
이니시와 마무리를 시원하게 하는 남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무리.
제제. 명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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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리. 아따마, 씨. 아, 나 암 걸려가지고 초반에 진짜 개징징거렸네, 씨. 쉽게 갈 게임인데. 너무 천천히 하면 되는데 자꾸 무리해가지고 애들. 나는 아무한테 줄 사람 없어. 너네 아직 멀었어. 더 연습해. 꿀탱탱 잘하는 척 좀 안 했으면 좋겠다고? 잘하는 척이 아니고 잘해. 갱제 스타일로 해줄 거야? 아직 보여줄 게 많아.